그냥 컨트롤 CV 하려고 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요. 여러분, 적어도 성의가 있어야 된다고, 성의가. 질문 자체가 이런 친구도 있어요. 컨트롤 CV 똑같이 작년 거 복붙하면 돼요, 안 돼요? 그건 질문이 당연히 잘못된 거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냥 중소기업 사장님이라고 해도 작년에 썼던 자소서 올해 똑같이 쓴다? 물론 그렇게 해서 면접에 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쓴 자소서가 면접에서 어떠한 차별성을 보일 수 있을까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자소서 문항, 농협은 자소서 문항부터 볼게요. 지금 모르는 친구들은. 자, 1번 지원 동기, 입행 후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 2번 지원자께서 지원한 지역과 함께 동반 성장하기 위한 방안은 무엇인지 이야기하고 입행 후 지원자께서 기여할 수 있는 부분. T포인트 또 나왔어요. 아주 지겨워 지겨워. 3번 타인과 협력을 통해 함께 성공 또는 어려움을 극복했던 경험, 배우고 느낀 점, 무난하죠. 4번 은행에서 근무하기 위해 지원자가 생각하는 가장 필요한 역량은 무엇이고 지원자는 해당 역량을 어떻게 강화했는지 써라. 뭐 아닌데. 5번 항상 나온 듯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 제가 항상 자소서 문항 분석에 뭐라고 얘기해요? 이 5개의 문항 중에 여러분들 우선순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농협은행 자소서가 어렵다? 안 어렵다? 그거는 개인별로 자소서를 얼마나 썼는지, 그리고 은행 자소서에 적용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에 따라서 답은 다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이번에 농협은행 5급 자소서 뭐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농협은행 지원 동기, 지원 분야의 전문가로서 성장 목표. 자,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1번과 같다고 할 수 있나요? 없나요? 1번과 같은 거겠죠. 여러분들이 농협은행의 자소서를 잘 작성해놨다면 이번에 크게 수정할 게 없을 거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불합격을 했다고 하거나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가 어렵다고 하는 친구들은 이걸 지금 다시 써야 돼요. 뒤집어서. 그냥 컨트롤 CV 하려고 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요. 여러분, 적어도 성의가 있어야 된다고, 성의가. 질문 자체가 이런 친구도 있어요. 컨트롤 CV 똑같이 작년 거 복붙하면 돼요, 안 돼요? 그건 질문이 당연히 잘못된 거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냥 중소기업 사장님이라고 해도 작년에 썼던 자소서 올해 똑같이 쓴다? 물론 그렇게 해서 면접에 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쓴 자소서가 면접에서 어떠한 차별성을 보일 수 있을까요? 그런 마인드로 자소서 쓰면 안 돼요. 이건 세게 얘기를 하는 거지만 이해했죠? 그러면 뭐 5급 자소서와 비교했을 때 1번 문항 크게 달라진 거 없어요. 2번 문항. 2번 문항은 5급 같은 경우에는 농업 농촌의 경쟁력 강화, 사업 추진 방향. 결국 뭐예요? 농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든 농촌에 대해서 관심을 갖든 그들의 어려움이 무엇인지, 그들의 삶의 질을 위해서 네가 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를 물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건 농협은행 5급이어서 이게 문항이 더 어려운 건가요? 아니에요. 이번에 2번 문항 6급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여러분들이 지원한 지역과 함께 동반 성장하기 위한 방안은 무엇인지 이야기하고 입행 후 지원자께서 기여할 수 있는 T포인트를 쓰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2번 문항과 이 2번 문항이 다른 건가요?
제가 보기엔 똑같은데요? 왜 똑같냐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5급을 쓸 때 이 내용에 충실했다면 2번을 살짝만 바꿔도 이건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문항의 본질은 크게 변하지 않았다. 그 본질은 뭐냐? 농업과 농촌에 대한 어려움과 그것들에 대한 고민을 한 흔적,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기여할 것인지, 입행 후 수행할 방안이 무엇인지 작성하라고 한 거고, 지금 6급의 2번은 여러분들이 지역별로 지원을 했잖아요. 그럼 그 지역에 대해서 더 잘 아는 사람이 아무래도 현장에서 더 일을 잘할 수 있다. 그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또 동반성장을 왜 해야 될까? 이걸 고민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게 농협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기여 포인트를 작성하라. 사실 1, 2번 뭐 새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전혀 새로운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하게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하는 거, 본질을 이해하면은 이 1, 2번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를 시켜 나가는 거다. 3번 타인과 협력, 이거 여러분 은준생 아니더라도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어요. 공기업 취준생 쓸 수 있어요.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여지껏 나의 경험 정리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작성이 되고 안 되고죠. 그렇죠? 4번 은행에서 근무하기 위해 지원자가 가장 필요한 역량. 이거 뻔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이 5개의 문항이 물론 어려울 수 있겠지만 어렵고 안 어렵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에서 내가 어떤 문항의 우선순위를 더 갖고 갈까, 그걸 생각해 봐야 돼요. 자, 보세요. 그러면 문항의 우선순위를 제가 이제 짚어드리는 거예요. 항상 했듯이. 자, 여기에서 3번은 누구나 쓸 수 있다고요. 이건 변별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뭐부터 여러분들 써야 될까요? 제가 보기엔 1번, 2번, 4번 중에 여러분들 우선순위를 정해놓는 거죠. 첫 번째, 만약에 내가 조금 뭐 예를 들어서 FA 5050도 하고 현장 방문도 하고 나름대로 지원동기도 지금 만들어 놓은 학생이야. 뭐 올해 상반기보다 쭉 해서, 그리고 성취 목표 그런 것도 뭐 면접 준비에 이야기한 대로 조금 조금씩 해서 만들어서 그런 친구들이라면 상대적으로 지금 준비한 친구들보다 이 지원동기나 입사 포부가 조금 더 한 것들이 많아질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런 친구들은 이걸 쓰는 거예요. 1번. 예를 들어서 우선순위에 여기 집중을 하는 거라고요. 이해되시겠죠? 순서대로 그냥 무조건 쓰는 게 아니다. 그런데 나 지원 동기는 지금 막 너무 어려워. 예를 들어서. 근데 나는 농업에 좀 관심이 많아. 그리고 내가 있는 지역에 대해서 내가 약간 좀 더 분석을 잘할 수 있는 자신이 있어. 농업과 농촌에 관심이 있으면서. 그럼 그런 친구들 뭐예요? 2번을 자꾸 늘어지는 거예요. 포커스를. 은행 저 준비 하나도 안 해봤어요. 상관없다고요. 왜 상관이 없냐? 지금 큰 본질은 은행 취업을 했냐 안 했냐가 아니라 내가 지원한 지역과 농협의 금융과 어떻게 연결시킬지 이 연결고리를 찾고 그 금융과의 시너지를 어떻게 낼 것인가 그 기여 포인트만 이야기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3번은 변별력이 별로 없다. 이거는 큰 차이를 일으키지 못한다. 이거는 어디서 중요하다? 면접에서 중요하다. 왜? 면접에서 이런 거 물어보면 자꾸 동문서답하는 친구들 많거든요. 그냥 스크립트처럼 면접 AI가 돼서 그냥 외우기만 해. 이건 면접에서 중요한 거다. 그런데 지금 작성할 때 충분히 고민해서 작성해야지 면접 때도 잘 이야기할 수 있다. 4번. 가장 필요한 역량. 만약에 본인이 필요한 역량과 준비된 자세가 있다면 이것도 본인의 강점을 어필할 수 있는 문항이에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2번이 우선순위를 좀 더 크게 해야 되고 1번과 4번은 비슷하게 가야 된다. 딱 5개의 문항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첫 번째, 아, 지금 시간이 그래도 지금은 조금 여유가 있는 상황인데 나는 어느 문항에 집중을 할까? 그거를 먼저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지금 생각해 보세요. 고민하지 말고 1, 2, 3, 4, 5 여러분들 지금 채팅창에 나는 어떠한 순으로 자소서에 포인트를 둘 건지 지금 한번 작성해 보세요. 이거 빨리 해보세요. 실행해야 돼요. 이거 지금 생각할 시간이 없다고요.